네, 안녕하세요. 트로피따미 윤서령입니다. 오늘 무대 의상 포인트는요, 약간 좀 여전사같이 제가 입어봤습니다. 보시다시피 제가 약간 그런 컨셉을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, 아주 무사의 느낌으로 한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. 저는 평생 먹어도 살 안 찌기요. 제가 먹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. 근데 늘 살찌는 게 문제예요. 근데 평생 먹어도 살이 안 찐다면 그걸로 택하겠습니다. 이야, 나 혼자 5억 받기? <laughs> 사실 5억도 굉장히 큰 돈인데 저 혼자 받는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, 네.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요. 의상 헤어 안 하고 무대 서기. 왜냐면 제 쌩얼이 굉장히 좀 매우 불편하고 좀 많은 분들께 조금 그분들도 눈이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조금 불편을 끼쳐드릴 수도 있어서 저는 차라리 메이크업을 받고 좀 올라가는 게 충격을 먹으실 수도 있거든요. 네. <laughs> 겨울에만 활동하기. 왜냐면 여름에는 땀이 나서 이게 또 메이크업 얘기가 <laughs> 나오는데 메이크업이 좀 지워지잖아요. 그래서 차라리 겨울 때. 네. 세상 사람이 나한테 말하기. 차라리 좀 외톨이가 되는 기분 같잖아요. 차라리 그래서 세상 분들이 저한테 모든 관심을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, 저 윤서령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. 늘 열심히 하는 가수 윤서령이 되겠습니다. 오늘도 더트롯쇼 많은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<laughs>